헤르메스 남방이 실크. 이런 통바지 이렇게 하나 입어도 이쁘지. 사이즈 좋고 색상 이쁘고 가볍고 시원하고. 이런 통바지에 이런 남방 걸쳐 입어도 이쁘죠. 이렇게 입어도 이쁘고, 이 바지 벌도 되게 반응이 좋아요. 이렇게 사각바지 이렇게 윗도리는 이렇게 생긴 바지 이렇게 생겼고요. 윗도리는 이렇게 생겼고요. 뒤에, 뒤에도 이렇게 프릴이 있어갖고 너무 예쁘죠. 이렇게 비싸지도 않고 가격이 저렴하고 원단도 너무 좋아요. 하나만 입고 다녀도 엄청 편하고 시원해요. 사이즈도 좋고요. 디자인 이뻐. 이렇게 찰랑찰랑하게 이거 이쁘고요. 이거 바지는 이렇게 입어도 되는데, 이거하고 같이 입어도 되는데, 이거는 바지가 요 옆이 터졌어요. 이렇게 입어서 보여드릴게요. 얘하고 같이 입어도 되고, 그냥 까만 티 이렇게 같이 입어도 되고, 여기 바지가 이렇게 여기 이렇게 터져, 터있다, 트임이 밑에는 고무고. 그래서 바지가 이뻐요. 발목을 잡아줘서 디자인이 되게 이뻐요. 이렇게 입어도 되고, 그냥 이렇게 이렇게 입어도 이쁘죠. 이 티는 주머니가 이렇게 있고요. 사이즈는 구구까지 충분히 입는 거고요. 오늘 호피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이게 사이즈는 투 엑스라지까지 있어요. 라지, 엑스라지, 투 엑스라지 주머니도 있고요. 이게 되게 반응이 좋아요. 결혼식장이나 뭐 한복 입을 수 있는데 파티복, 모임 같은데 이게 이렇게 랩으로 되어 있어요. 사이즈 조절이 끈으로 되어 사이즈는 끈 조절이 되고요. 그래도 어느 정도는 뒤에 보면 이렇게 생겼고, 지난번에 이거 소개해 드렸는데 이색, 이 색하고 이 색하고 두 가지. 이 색도 반응이 되게 좋았거든요. 그리고 이 화려한 색깔도 하나 더 보여드립니다. 아, 이쁘다. 이 디자인도 많이 나가거든요. 아까 그거하고 이거. 아, 이것도 이쁘죠. 이 색깔이 이쁘죠. 이렇게. 요거는 여기 테이프를 검정 테이프 치는 것도 있는데 오늘 요 색만 남았네요. 아, 어디 가고 싶으네. 요거 하나 사입으세요. 너무 예뻐요. 아우, 이 원피스도 이건 까만 색깔, 여기에 까만 바이아스 쳐져 있고, 요거는 흰 바이아스 쳐져 있고, 며칠 전에 소개해드렸으니까 요거 한번 보세요. 이번 스타일이 요 스타일이니까. 요 원피스가 되게 반응이 좋아요. 그냥 행사 때 입기 좋다고.